안녕하십니까. 이거는 우리 홍산마늘 조화 키우는 데입니다. 제법 줄뿌림으로 제법 해놨는데 싹 뽑는데 또 비가 와 잠시 쉬고 있습니다. 뭐 좋아요. 요거는 비닐에 심으니까 좀 굵어지기는 굵어지더라고요. 굵어지는데 그 전뿌림으로 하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. 우리 얘는 비닐 없죠. 비닐 없이 그냥 바로 줄만 하나 파가지고 손에 잡힌 대로 뿌려 놓은 겁니다. 이 뭐 완전 초밀식 재배입니다. 초밀식 재배. 밀식 재배를 하면은 이 알이 많이 커지는 않아요. 이 정도. 요거보다 작은 거는 요런 순이 또 나옵니다. 요런 순 또 나오는데, 요 홍산마늘도 좋아, 여기 키우기가 굉장히 수월해요. 저는 이 밭에 거름을 안 합니다. 거름도 안 하고 그냥 맨땅에 합니다. 해마다. 마늘에 쫑이 올라오면은 쫑을 잘 키우셨다가 완전 벌어지고 난 뒤에 그때 저는 수확을 해가지고 말리거든요. 말리면 제가 몇 년 전에 한번 세어보니까 뭐 기본 뭐 한 삼백 개 이상은 들었더라고요. 그걸 심으면 이렇게 종구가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종구가 되면은 요걸 바로 말렸다가 구월에 심든가 시월에 심으시면은 이게 바로 육쪽 마늘, 육쪽에서 팔쪽 되는 홍산 마늘이 됩니다. 그 뭐 어떤 분들은 삼 년 카던데 삼 년 저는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. 요래 하면 씨값이 전혀 안 들어가요. 마늘 씨값이 안 들어가요. 첫째 좋고, 우리 집에서 키워가니까 병이 적고 그래서 좋고, 이게 스페인산 마늘, 중국산 마늘, 대만산 마늘 해가 일 년에 우리나라에서 나가는 게 로얄티로 나가는 게 칠천억이랍니다. 칠천억. 그럼 그 로얄티 안 주가 좋고 마늘 잘 크고 맛있고. 근데 어떤 분들은 맛없다 하시던데 맛없는 이유를 제가 알았습니다. 이게 우리가 뽑아 가지고 판매한다고 바로 뭐 시내 분들한테 팔면은 이분들이 저장할 데가 없으니까 까가지고 바로 냉, 냉장고에 들어가요. 바로 냉장고에 들어가면 진짜 맛없습니다. 맵기만 맵고. 근데 저는 이건 우리 마늘 저 수확을 하면은, 저도 이제 수확도 다 돼갑니다. 수확을 하면은 최소 한 달에서 두 달 이상 자연건조 시킵니다. 자연건조 시켜 가지고 이제 까가지고 먹어보면은, 뭐 고기 구워, 구워 먹을 때나 삼사 먹을 때 먹어보면 이 마늘이 진짜 특유의 맛도 나고 달면서 매워요. 달면서 매운데 그 매운맛은 금방 없어집니다. 그래 진짜 맛있는데 저는 뭐 이 판매는 안 하는데 그래도 지인분들한테 이렇게 보내드리면은 제가 숙성을 완벽하게 시켜가 보내드리면 진짜 맛있다 하거든요. 다른 마늘 뭐 제구에 어성마늘 이런 마늘 견줄만 하답니다. 그리고 순수 국, 국산이니까 심으실 분은 요거래 한번 심어 보십시오. 한해 조화꽃 받아 가지고 잘 말렸다가 그 씨를 뿌리면 이렇게 바로 생산이 됩니다. 저는 해마다 이렇게 하거든요. 이러니까 뭐 제가 농사 짓는 한은 뭐 마늘 씨앗값 들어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올해도 작년에는 씨를 한 주화를 한 육백 개 정도 받았거든요. 육백 개 정도 받았는데 올해는 또 좀 적게 한다 하면서도 또 이백 개를 이백 개 정도 남아놨는데 이백 개 뭐 삼백 개 들었다 치도 육만 개고 이백 개 들었다 해도 사만 개거든요. 여기 십구 개 한 칠만 개씩 있겠습니다. 작년에 여러 지인들한테 좀 갈라드리고 뭐 홍산마늘 이거 저는 갈라주는 데는 도사입니다. 도사. 그리고 요 종구 요런 거는 판매할 게 없습니다. 판매할 게 없고 꼭 홍산마늘 씨앗을 구하고 싶으신 분은 제가 나중에 주화는 뭐 몇 개는 드릴 수 있습니다. 저도 뭐 이백 개밖에 안 남아놔서 백 개 정도는 여유가 있거든요. 여러가 또 오늘 홍산마늘 주화 평생 씨앗값 안 들어가는 홍산마늘 말씀드려봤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